자동차 도장 작업 순서. 판금 후 구도막 제거, primer, surfacer, 겸용 도료, LED 프라 surfacer, 피에스 구십, 일 회 분사, 일 회 분사 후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에어 분사, LED 프라 surfacer 피에스 구십, 이 회 분사. 자동차 수리에서 primer와 surfacer는 습기, 부식 방지, 은폐력, 도료가 잘 부착되게 하는 역할을 한다. 이 회 분사 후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에어 분사, LED blue light로 건조 시작. 기존 라카 일 케이 제품보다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다. 퍼티 작업. 퍼티 건조 후 sanding 작업. Sanding 작업이 끝난 후 LED 프라 surfacer 피에스 구십 일 회 도장, 에어 분사 이십 초에서 삼십 초, 에어 분사 후 LED 프라 surfacer 피에스 구십 이 회 도장, 에어 분사 이십 초에서 삼십 초, LED blue light로 건조. 초고속 공정으로 작업 효율과 수익성 극대화. 수성 베이스 칼라 일 회 도장, 수성 베이스 칼라 이 회 도장, 수성 베이스 칼라 완벽 건조 후 W 투명 clear 일 회 분사, 브이오씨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저감, 대기환경보전법 완전 충족. 후레쉬 타임 사 분. 후레쉬 타임 동안 에어 분사를 해주면 시간이 더욱 줄어든다. W 투명 clear 이 회 분사, 세차 즉시 가능, 스크래치에도 강한 초강도 도막. 후레쉬 타임 육 분에서 팔 분. W 투명 clear LED blue light로 건조. 건조 후 바로 조립 가능. 하자 시 바로 재작업 가능. LED 도장 시스템.